안녕하세요. 투자하는 행복을 공유하는 투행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울시 은평구 스터디 2편으로 은평구의 상권과 학군, 학원가 및 아파트 평당가를 통한 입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현 시점의 네이버 부동산에 확정 반영된 데이터만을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언급되는 단지들은 추천 매물이 아니오니 지역 분석 스터디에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서울시 은평구 상권 분석. 은평구는 북한산 덕분에 밀집 지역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역들을 중심으로 거대한 상권이 많이 형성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연신내 로데오 거리를 필두로 연신내역 주변 상권과 새절역 주변으로 위치한 응암시장 등이 상권을 거대하게 형성하고 있습니다. 역 주변으로 엄청난 밀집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시 은평구 학군 분석. 다음은 은평구 내 학원가 및 학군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원가 분포도부터 확인해보겠습니다. 구산역 주변으로 학원가들이 모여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역촌동, 응암동, 신사동의 학원가 밀집도입니다. 응암동이 13개로 높게 나타나 있네요. 상대적으로 은평구도 갈현동을 제외하면 학원가 밀집도는 그리 높다고 판단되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은평구 내 위치한 학교들의 평균 학업성취도 순위표입니다. 먼저 은평구 내 위치한 중학교들의 평균 학업성취도 순위입니다. 진광동의 신도중학교가 평균 학업성취도 85% 이상으로 준수한 학업성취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평이한 평균 학업 성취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은평구 내 위치한 고등학교들의 평균 학업 성취도 순위입니다. 진관동의 하나고등학교와 갈현동의 대성고등학교가 평균 학업 성취도 90% 이상으로 매우 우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고등학교의 경우 99.6%라는 엄청난 평균 학업 성취도를 보유하고 있네요. 다음은 구산동의 예일여자고등학교, 갈현동의 선일여자고등학교가 평균 학업 성취도 85% 이상으로 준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은평구 아파트 평당가 순위 분석. 다음은 서울시 은평구 내 위치한 300세대 이상인 아파트 단지들의 평당가 순위를 알아보며 은평구 내 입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평당가 순위는 상위 20위까지의 단지들만을 확인 대상으로 합니다. 전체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 서울시 은평구 전체 매매호가 평당가는 최저가 4,014만원, 최고가 4,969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증산동, 진관동, 수색동, 응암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울시 은평구 전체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증산동의 DMC 센트럴 자이 113D 타입입니다. 전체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 서울시 은평구 전체 매매 실거래 평당가는 최저가 3,651만원, 최고가 4,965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수색동, 증산동, 응암동, 녹번동, 불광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울시 은평구 전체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수색동의 DMC SK뷰 84B 타입입니다. 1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 서울시 은평구 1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는 최저가 3,666만원, 최고가 4,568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증산동, 수색동, 응암동, 녹번동, 불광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울시 은평구 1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증산동의 DMC 센트럴자이 81C 타입입니다. 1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 서울시 은평구 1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는 최저가 3,444만원, 최고가 4,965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수색동, 증산동, 응암동, 녹번동, 진관동, 불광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울시 은평구 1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수색동의 DMC SK뷰 84B 타입입니다. 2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 서울시 은평구 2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는 최저가 3,650만원, 최고가 4,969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증산동, 수색동, 진관동, 응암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울시 은평구 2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증산동의 DMC 센트럴자이 113D 타입입니다. 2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 서울시 은평구 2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는 최저가 3,421만원, 최고가 4,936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증산동, 수색동, 불광동, 응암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울시 은평구 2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증산동의 DMC 센트럴자이 114이 타입입니다. 마치며 이번 영상을 통해 서울시 은평구의 상권과 학원가 위치와 학교들의 평균 학업 성취도를 알아보았고 아파트 평당가를 통한 지역 내 입지 분석까지 해보았습니다. 은평구의 경우 DMC 주변의 강세가 매우 두드러졌습니다. 특히 증산동과 수색동의 DMC 신축 3대장이 실거래 평당가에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 외에도 재건축 호재가 존재하는 단지들의 호가가 다분히 높게 책정되어 있었지요. 이상으로 서울시 은평구 스터디 2편, 은평구 상세 분석 정리 스터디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